다 버렸지?
메리골드.
안녕하세요. 헬로 제주입니다. 저는 오늘 이 김해에 있는 그 딸네 집에 왔습니다. 이 딸네 집에 와서 이제 이 손주가 이제 100일이 돼서 이 딸네 집에 방문했는데요. 이 아들입니다. 아들이고 지금 100일 됐습니다. 근데 얘가 아주 순하게 아주 잘 노네요. 일로. Hi, 경룡, 경룡. 어우, 잘한다. 잘한다. 어이쿠. 얘, 지금 저 뭐냐, 분유 먹지?
네.
응. 애도 뭐 먹여야 될 거 아니야?
먹었어요.
먹었다고?
응, 응.
얘도 뭐 먹었다고?
6시 반에 먹었어요.
아, 그래서 배가 부르구나. 응.
응.
까꿍, 까꿍도 했죠? 어이, 까꿍 해봐.
옹알이 하는 거.
어이, 막 뒤집으려는 햄죠. 뒤집대 냄새.
아, 프라이팬 새 거 꽂으려니까 닦아야 되고 지금 일단 있는 거 먹고.
길들여야 돼서.
어.
야, 뒤집기도 할 줄 알아?
뒤집다 아직.
야, 일로 와봐. 허이. 일로 보라고, 할아버지 봐.
이것도요.
아하. 뭐.
팔만 잡아줘.
조금 뒤집는다고? <laughs> 야, 억지로 뒤집지 마, 뒤집지 마라. 왜?
아, 이거 팔만 잡아줘 원래.
어? 팔 뭐 억지로.
다시 뒤집어줘. 에이, 이 사람 어디가?
어? 나 막, 아, 빨리, 빨리 저 이런 거 뒤집고 하는 거 별로 좋은 거 아니? 천천히 해야 돼, 항상. <laughs> 어? 빨리 빨리 자라봤자 늙는 거요. <laughs>
자기 해보자.
야, 100일 된 남편 늙은다는 말 하니까 이상하다 마느니. 천천히, 너는 이제 한 100살까지 살 거다, 너는. 아, 이, 150살까지 살지도 몰라, 너네 세대는. 어이구, 잘생겼다. 어이구. 야, 젖살 올랐지, 아이가?
100일 돼가지고.
어. 어이구, 하품도 하고, 어이.
이거 빨간 건 뭐냐 이거? 빨간 코끼리?
그 책이에요, 책.
뭐야?
이거 책이라고?
응, 헝겊책.
책이라고?
응.
저 무슨 책 읽어주는 거야?
네.
저런 장난감도 이런 저런 것들이 나오는구나.
헝겊책, 헝겊책.
헌금책이 뭐야?
뭐 만지면서 볼 수 있는 책?
그럼 책, 뭐 소리도 나와?
아니, 그건 아니야. 소리는 안 나고.
그 엉덩이 열어보시면은 원래 비닐 소리 나와.
막 만지면은 막 비닐 소리 같은 거?
아, 비닐 소리 조금 소리 같은 거에 반응하게
응, 응.
그런 거구나. 야, 신난다.